많은 분들이 근데 다 잘생겼다는 댓글들이 진짜 많은 것 같은데
그만
보이긴 해요?
네, 잘생겼어요.
그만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. 되게 많.
막 어, 미모 장난 아니야 이렇게 올라오는데
어, 엔딩 요정이라고 하는데 또 보민군이 저희
네.
아, 오늘의
지니에서 엔딩 요정을 맡고
아,
음.
있죠.
네.
그쵸.
그렇죠. 이 미소가 또 하, 정말 대단합니다.
근데 제가 오늘 그 보민이 그 엔딩 요정을 봤어요. 한 다섯 번 정도 봤는데 여기 턱에서, 턱에서 이렇게 땀방울이 뚝 떨어지는데
아.
이야, 그게 킬링 파트죠.
네, 킬링 파트 다 노린 거예요, 사실.
네, 그게 킬링 파트였어요. 네, 어 그게 저였으면 조금 어, 네, 그럴 수도 있었는데 보민이가 딱 떨어지니까 어, 네, 어, 좀 이슬이 이렇게 톡 떨어지는 것 같은.
네. 육수였죠. 약간 성수 같은. 네. 네.
아. 이 또 보민이 턱선에 의해서 또 이제 땀방울이 딱 갈라지는 그런 모습.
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되게 되게 귀여웠어요.
네. 어, 근데 멋지게 잘 나와가지고 오늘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.
맞습니다. 아, 오늘 그리고 그 장준영이 녹화하다가 그 태그 십 점 만점에 십 점이라고 했었는데 오늘 뮤비 다들 보셨는지요?
아, 맞아요. 제가 네.
아, 맞아요.
아, 진짜.
저희가 이제 따로 또 모니터를 하는데 태그 십 점이라고 하는데 팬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.
네, 아.
왜냐면은 아직 그게 방송 나오기 전이니까.
네, 화면으로.
네.
네,
아, 맞아요.
아, 또 그게 카메라 감독님께서 저를 이렇게 딱 찍었는데 그 부분에 되게 꽂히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
제가 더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그 너를 좀 오래 잡고 있을 테니까 카메라를 봐줘라 해가지고
아,
오.
그래 돌고 카메라를 봐야겠다 했는데 좀 오늘 본방 사수 아 본방을 확인해 보니까 너무 약간 째려보고 있더라고요. 아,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웠습니다.
멋졌어요.
아,
충분히 멋졌어요.
네. 어쨌든 댄스 브레이크 과정이니까 좀 이렇게 세게 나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유,
그 피겨 마무리 그 김연아 선수 약간 이런 느낌, 네, 약간 요런 느낌, 요런
네, 이런
그죠?
느낌이 되게 멋졌어요.
트리플 악셀 딱 돌고 짠.
네.
아, 시스템에 안 갇히거든요.
네, 그리고 십 점, 십 점 점수판이 네 개나.
아, 그렇죠. 그럼 사십 점이에요.
네, 사십 점인 거죠.
사십 점이나.
백 점 만점 사십 점이면 좀, 아, 좀 아쉽긴 한데.
네, 그 하나가 이제 감독님, 그 다음에 이제 피디님, 조감독님, 작가님들 이렇게 해서 사십 점을 주신 건데.
네. 네, 네.
네,
나머지 골드니스가 다 채워준 거죠.
네.
그쵸.
나머지 육십 골드니스.
야,
야, 센스가 좋아요.
역시.
또 제가
또 그리고 하나 재밌는 거 오늘 여러분들의 웃음 포인트를 하나 알려드릴까 하는데, 오늘 제가 항상 이제 방송 무대에서 이제 좀 더 멤버들에게 네, 제 에너지를 전해주고 싶어서 약간의 좀 장난 섞인 장난을 해요.
네.
제가 방송 무대 중에서.
네.
그래서 어. 오늘도 이제 그 방송 영상을 보시면 한 일 분 이십오 초부터 보시면 될 텐데, 자, 승현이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?
이야.
자, 네.
네. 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
자, 네.
이게 또 정말
네, 자, 아비여진이 느껴봐 베이비 내 꿈의 주인공은
아, 네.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자꾸 엉덩이를 이렇게 딱 치니까 제가 당황을 당황을 네.
네, 내 꿈의 주인공은 바로 이렇게 치는데 그 오늘 잡혔더라고요.
네.
이거는 지에기여서 네, 또 새로운 희생양이 됐군요.
아, 그쵸.
네, 정말
네.
네.
당황스러웠습니다.
네.
네, 사실 뭐 레이디나 그런 거 활동할 땐 제가 또 직원분한테 많이 이렇게 장난을 쳤었는데,
네.
네, 어, 진짜 엉덩이 진짜 팠거든요.
네, 이번 활동은 너로 정했어요.
네.
이야, 큰일 났네요.
아.
네.
이제 아 죄송합니다. 이게 뭐 말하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났어요.